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름 캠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대부분 캠프들이 이제 1월 말, 2월 초 거기에 이제 많이 몰려 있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수학 캠프, 삼총사죠, SUMEC, 뭐 Promise, ROS 이런 이제 수학 프로그램이 있는데 참고로 SUMEC 같은 경우에는 스탠포드에서 이제 수학 캠프인데 최근에는 모르겠어요. 워낙 이 프로그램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많이 없는데 최근까지는 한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붙은 케이스가 거의 없었다. 캠프에 들어가면 자기 수학적인 능력을 어느 정도 입증하는 그런 역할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진짜 SUMEC 같은 경우에 많이 도전했던 게 기억이 나요. 이번 시간에는 이거 포함해가지고 특히 이 4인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데 엄밀히 얘기하면 RSI까지 포함시켜야죠. MIT에서 하는 독보적인 staple, hallmark 프로그램인 RSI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리고 다만 이제 아쉬운 부분이 이게 12월 달에 이제 만료가 돼가지고 이 시간대 여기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여유가 있는 MIT에서 제공하는 WTP, MTSI, 유펜에서 제공하는 그리고 문과의 가장 핵심적인 여름 캠프 TASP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Yale Young Global Scholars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10학년이죠. 캠프가 사실 두 가지로 나눠져 있거든요. 10학년 끝나고 가는 캠프, 즉 Rising Junior, the camp for the Rising Juniors, and the other one is a camp for Rising Seniors. 11학년 끝나고 원서 쓰기 전에 막판에 가는 캠프가 있어요. 이 두 개의 캠프는 실질적으로 많이 큽니다. 차이가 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냥 selective camp, 대학교 입시에 어느 도움되는 selective 하면서도 rigorous하고 좀 인지도 있는 캠프들은 사실은 좀 더 experience한 경험이 있고 나이가 많은 rising senior, 11학년 끝나고 가는 캠프 학생들을 선호해요. 그래서 항상 문구를 보면 MTIS 문구를 볼게요. 네. 그래서 이 캠프 같은 경우 합격률이 전 세계 70명 정도까지 제가 뽑는 걸 알고 있고 3주 동안 이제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네. 그래서 3주 동안 하는 프로그램이고 조금 더 들어가면 2월 1일이고요. 마감일이. 네, 75명이네요. 네. 전 세계에서 75명을 뽑고 예전에는 한 50명이었는데 그나마 학생이 좀 불어났어요. 그래서 합격률이 최근에는 한 10%. 네, 이 캠프 자체가 이제 10% 부분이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펜의 그쵸, 경영대학교 그리고 공대, 예, 이 두 개를 융합한 Summer Institute입니다. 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인데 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나와 있어요. It's a rigorous and rewarding full credit. 한마디로 학점을 인정받는 Summer Program for Rising High School Senior. 이게 원래는 첫 번째 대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지금 10학년이라면 실질적으로 이번에 여름방학 때 캠프를 해가지고 여기 가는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저희가 이제 항상 제임스 유학이나 큐링크가 조금 자랑스럽게 말씀드리는 부분이 올해 포함해가지고 지난 5년 동안 한 해만 한 해 빼고는 4년 동안 이 프로그램에 매년 한 명을 저희 학원에서 배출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왔고 두 명이 브라운 대학교로 가고 한 명이 유펜 MTSI 캠프에 저번 여름 때, 그쵸, 갔다 온 다음에 이번에 early에서 유펜에 합격한 케이스가 있을 정도로 어느 정도 이제 밀접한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캠프 내에서는 그런 소문도 들어요. 너희 학교 MTSI 끝나고 우리 유펜에 조금 혜택을 보고 유펜에 조금 일찍 오고 싶으면, 조금 편안하게 오고 싶으면 무조건 너희들은 early 때 우리 학교 지원해야 된다. 이런 충고가 들 정도로 이 캠프 안에서는 학생들이 이제 유펜에 진학하는 것까지 다 이끌어준다는 그런 표현이 있고, 학생들이 하도 같이 일하는 이제 학부 학생들하고 뭐 교수님한테 이렇게 친해지고 나중에는 미국 대학교에서 쓸 때 추천서를 요청하는 그런 케이스가 많이 있어가지고 아예 이 프로그램에서 얘기를 해요. 우리는 너희들 입시를 위해서 추천서를 더 이상 제공 안 한다. 그렇게 할 정도로 이제 MTS 프로그램하고 유펜에 이제 합격하는 그런 게 어느 정도 이제 연관성이 있다는 그런 설이 있고, 이 화면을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모든 우리가 알고 있는 훌륭한 캠프들, 특히 수학 캠프, 뭐 MTSI, Promise, Ross, Telluride 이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쪽에 타깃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9학년, 10학년 학생들은 그럼 어떤 거 해야 되나요? 그래서 대부분 많이 보내는 게 존스 홉킨스 CTY, 그렇죠? 존스 홉킨스 사는 6학년, 7학년, 8학년, 9학년들이 많이 하고 있는 CTY, Center for Talented Youth, 여기를 많이 보내고, 이제 9학년, 10학년 되면 이 예일이란 name value 때문에 학생들이 혹해가지고 이 프로그램 많이 지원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통계를 보면 each year they receive 7,000 applications. 그럼 몇 명을 뽑냐? I think it's about 200. 200명 정도 되거든요. 네, 대략 제가 알기로는 200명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일이라는 name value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프로그램 들어가면 나중에 예일 갈 때 도움되지 않을까, 이런 막연한 기대감 때문에 9학년, 10학년 학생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많이 지원을 하거든요. 근데 합격률 같은 경우가 그나마 다른 데에 비해서 좀 나아요. 7,000명 정도가 지원해가지고요. These students were selected from outstanding application pool of more than 7,000. 네, 무려 이제 7,000명의 high school sophomore juniors 지원을 해가지고 이제 붙은 케이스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총 2,400명이 네, 합격을 했다. 그래서 합격을 보면 한 30% 초반 넘어가는데 제가 공식적으로 알고 있는 합격률은 about 24, 23%. 네, 25% under로 제가 기억이 나요. 합격률이 많이 떨어졌던 그런 걸로 기억나는데, 그래서 그 정도라도 캠프 치고는 굉장히 competitive한 거죠. selective하고.
그런데 현실은 최소한 제 기준에서는 empirical evidence, 제 경험적인 기준을 봤을 때는 이 예일 프로그램, summer 프로그램 들어간 거하고 나중에 이제 그 고등학교 원서 쓸 때 미국 대학교 이제 그 명문대학교 입학하는 거기랑은 큰 연관관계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2주라 해가지고 꼭 어렵게 예일까지 on campus 가가지고 무리하게 SAT나 AP, 뭐 봉사활동, 뭐 research plan 이런 걸 다 제껴주고 이걸 1순위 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뭐 미국 대학에 입학에 도움되겠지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나머지 포기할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프로그램은 저는 아니라고 봐요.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예일 거기 안에서 명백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쪽 학교에서 얘기하고 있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 네. 저기 common question이 나와 있으면 아예 이제 그런 얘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Yale Young Global Program is unique. It's a pre-college program이에요. 실질적으로 pre-college 프로그램 이게 뭐예요? Pre-college 보니까 뭐 코넬 대학교도 있고 브라운 대학교도 있고 하버드가 있는데 말 그대로 고등학교 학생들이 대학교 수업을 택하는 거. 네, nothing more, nothing less. 그냥 지극히 summer school을 보시면 돼요. 네. In that it is not a feeder program. 네. 즉각적으로 어떤 학교에 입학시키는 그런 specially designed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네. It's run out of the Office of International Affairs. 그리고 was founded simply 하고 굉장히 defensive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To bring students together. 네. 그래서 굳이 이 같은 경우 꼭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명문대학교 가는 어떤 게이트웨이 프로그램 아니라고 이게 굳고 얘기하는 부분이 학생들이 이 프로그램 지원할 때 만약에 우리 캠프에서, 그렇죠? 우리 캠프에서 정말로 좋은 여러 가지 문과 프로그램이 있다. 이렇게 문과 포함해가지고 뭐 innovation 이제 이것도 많이 생겼고요. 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에서 배우고 싶으면 경험상으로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그런데 하지만 우리 프로그램 와가지고 조금이나마 명문대학교 가기 위해서 조금만 이득을 챙기기 위해서 우리 학교 온다면 그렇게 무리까지 하지는 마 하고 하나의 친절한 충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프로그램 볼게요. 이거는 제가 매년 누누이 말씀드린 것 같아요. 만약에 본인이 지금 여학생이고 공대에 관심이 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원서 쓰기 전에 어느 정도 스펙으로 좀 만들고 싶어요. 지금 뭐 아는 교수님이나 또는 어디에서 리서치 프로그램 하고 있는데 Is there anything more I can do to increase or to maximize my chances? 하면 제가 우선 추천드리는 거는 이 WTP 프로그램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WTP 프로그램 제 학생들이 3명 정도 갔는데 2명 다 MIT 합격했었고 나머지 1명은 유펜 합격했어요. 네.
그 정도로 조금 연관성이 있고 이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제 자체적으로 그러면 MIT 들어가는 거랑 WTP 들어가는 좀 연관성이 있나요? 거기에 대해서 부인하지 않아요. 예. 웬만한 학교들은 부인하거든요. 아니야, 연관성 없어. 우리는 교육기관이야. 하고 이제 열심히 극구 부인하는데 MIT만큼은 공식적으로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연관성이 있다는 부분을. 네. 그래서 이제 1월 15일, 며칠 안 남았죠. 1월 15일 원서 마감일이고 WTP 프로그램이고 예전에는 이제 EE하고 ME 트랙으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ME 트랙이 있고 여기서 핵심적인 부분이 그러면 MIT WTP 프로그램이 어떤 학생들을 뽑나요? 그러면 제가 여러 번 경고했던 게 자랑을 하면 안 돼요. 저는 이 공대 프로그램 가기 위해서 어렸을 때부터 물리, calculus, statistics 너무 좋아했어요. 네. 그래서 저는 I'm ready. 이 같은 경우에는 MIT가 그냥 deep한 프라이드를 가지면서 너희들이 공대에 대해서 많이 걱정하고 공대가 내 체질 아닐까 하고 조금 우려스럽고 편견 가지고 있는 여학생들을 위해서 하나의 게이트웨이 프로그램으로 이 프로그램을 만든 겁니다. 네. 공대가 너희들 생각할 만큼 그게 intimidating 하지 않아. 충분히 공대가 재밌고 뭐 지금 너 수학이나 뭐 물리 배경이 깊지 않더라도 우리 프로그램 오더라도 충분히 너가 즐길 수 있어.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 이겁니다. Does the WTP exclude, 배제합니까, 학생들을 who have already taken engineering course? 네. 그 MIT에서는 질문 거의 다 답변을 굉장히 evasive하게 피하고 있어요. 네. 즉 깊게 너가 물리나 코딩이나 뭐 수학이나 이런 거 배웠다면 굳이 우리 프로그램 필요할까? 그런 측면에서는 우리 입장에서는 at least from my standpoint, our standpoint, 너는 그게 매력적인 학생은 아니야. 왜냐면 너같이 이렇게 준비된 학생을 받는 것보다는 좀 더 준비되지 않는 조금 raw하고 하지만 그 학생한테 열심히 이제 투자를 하면 그 학생이 이제 공식적으로 공대 학생을 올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나는 그런 학생들한테 더 기회를 주고 싶어. 그런 취지로 만든 프로그램이 이 WTP 프로그램입니다.